네, 안녕하세요. 삼남매티비의 승환입니다. 네, 오늘은 어, 게임을 소개해 볼 건데요. 어, 이 게임을 소개할 겁니다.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 어, 뭔가? 광고가 나네. 어떤 걸 눌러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 게임 망한 것 같고요. 다른 걸로 소개해드릴게요. 이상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 소개해드려야 할지. 오, 이거 재밌어 보입니다. 그럼 이걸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 죄송합니다. 제가 게임, 게임이 좀 어쩔 줄 몰라가지고 죄송한 마음 드리도록, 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설치가 좀 안 되고 있고요. 언제쯤 됐습니다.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는 건가요? 뭐 하는 거지? 오. 돌려라, 돌려라, 돌. 어, 이렇게 하는 게임인가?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어렵네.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짜증나. 이렇게, 어. 잘 안 되네요. 웬 카카오톡 소리가. 자, 하나, 둘. 어. 실패하면 안 돼. 오, 됐어. 안 돼! 아, 진짜! 이거 깼는데 한 시간 걸리겠네요. <laughs> 진짜 어려워요. 무시하지 마세요. 어려워요. 오, 됐어. 됐어! 이게 됐어. 치. 어, 어, 이거 어떻게 깨야 되는 거지, 진짜? 어떻게 깨야 되는 거예요? 어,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잠깐만요. 점프, 오, 점프, 점프. 안 되네. 어, 뭐야. 에라이. 에라이! 아, 진짜 욕하고 싶어요, 지금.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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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고, 뭐야. 잠깐만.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저 의자, 의자가 문제네, 의자가. 오. 안 돼! 아니! 아, 왜 할래? 아. 안 돼. 안 돼. 이렇게 끝날 수 없어. 끝날 수 없어! 안 돼! 여러분, 망한 것 같습니다. 저 의자 한, 가, 한 개 가지고 못 밀어대다니. 저런 엉터리 게임이 다 있어요. 펭귄 똥 같은 이라고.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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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 이게 살짝 어렵네요. 어, 기회, 기회다! 아싸! 장애물 또 나왔네. 아우. 안 돼. 가면 안 돼. 저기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안 돼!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위에 뭐가 떠 있는데? 점프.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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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씨. 이 게임은 망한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진짜 망한 것 같습니다. 점프! 안 돼. 안 돼, 십이. 아, 십이. 아, 개똥벌레. 아, 개똥벌레 게임. 개똥벌레 게임! 개똥벌레 게임! 개똥벌레! 안 돼. 뭐야. 막 휘둘러면 되는데? 휘둘러! 그냥 때려버려. 때려버려.
펭귄똥! 그치? 잡았어. 기모디! 안 기모디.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이렇게, 어, 네. 오, 오, 큰일 날 뻔. 이렇게, 이렇게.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좀 왜 식탁이 좀 위에 떠있지? 뭐지? 제가 이상한 꿈을 꿨어요. 어. 안 돼, 망할! 지팡이! 됐어, 지팡이! 냉장고를, 예! 자, 어, 잠깐만. 냉장고가 안 되는 냉장고. 냉장고를 확 그냥, 어, 망치로 때려버릴게. 떨어지면 안 되지. 그치, 안기모대! 안기모대! 돌려라, 돌려. 완전 평지네. 잠깐만. 저 식탁으로 가, 어, 잠깐만. 어, 망할 띠. 식탁으로 가야 되는데! 망할! 망할이다, 이 펭귄 똑같은 게임. 겨우 성공을 했는데. 제작사 누구야? 이렇게 똥같은 게임을 만들어서 똥같은 게임. 냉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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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냉장고! 됐어. 펭귄똥의 힘! 안 돼! 안 돼! 안 돼! 저는 이렇게 망했습니다. 저는 이 게임을 펭귄 똥 같은 게임이라고 별명을 지었습니다. 이걸 깰 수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지금 이게 첫 번째로 초보여가지고요. 초보여서 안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이게 엄청 어려운 게임이면, 어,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안 끼모디, 안 끼... 잠깐만. 뭐 어떻게 되, 어떻게 되는 거야? 돌을 걸어야 되는데. 걸고, 안 돼. 옆으로, 어, 옆으로. 오, 잠깐만. 잠깐만. 왜 냉장고가 걸려? 냉장고가 왜 걸려? 아, 잠깐만, 냉장고, 씨. 아, 냉장고, 아, 냉장고. 냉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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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안 돼. 잠깐만! 여기 안 돼! 냉장고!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안 돼, 냉장고! 아니, 아, 욕 나온다. 진짜 욕 나와. 욕이 나와, 욕이. 살짝, 살짝. 어, 그치. 됐어. 안 돼! 망할. 이렇게 전 망했습니다. 이 게, 이 게임을 만든 사람, 제작사에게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에이, 펭귄 똥 같은 게임이 다 있어! 네, 그러면, 안녕, 안녕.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안녕할 시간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막 하면 되는데? 막 하면 돼, 막 하면. 여러분, 안녕! 안녕! 어디, 잠깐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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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됐어, 됐어. 아, 근데 됐어. 아, 근데 됐었는데. 안녕, 안녕 할 때. 안녕, 픽법. 안, 중근. 어, 망할. 안녕, 안 돼! 안 돼! 잠깐만. 왜 나만 안 되냐고! 안 돼! 안 돼! 안 돼! 냉장고 걸려라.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점프가 되는데? 새해 점프가 돼요. 점프가, 점프가 돼! 저는 이렇게 끝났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이만.